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재개발이 한창인 구리 남양시장 인근에 자리한 민속 빈대떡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동태전이에요. 사근사근하신 할머님께서 홀로 꾸려가시는 아담한 공간입니다. 애매한 시간대를 틈타 방문한 덕에 할머님의 관심을 독차지할 수 있었어요. 전국 방방곡곡 전을 팔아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업장을 통틀어도 예보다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곳 찾아내기 쉽지 않을 겁니다. 최근에 소폭의 가격 인상을 단행하셨다는 할머님의 말씀을 믿기 힘들었어요. 위장의 여유 공간이 넉넉지 않은 상태로 입장한지라 얼마 전까진 오천 원 받으셨다는 동태전만 한 접시 부탁드렸습니다. 평상시 같았다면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로 족했을 터이나 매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쌀음료도 한 병 추가했어요. 전공수업 제끼고 상경대 앞 잔디밭에 취해 널브러진 채 비둘기 먹이를 생산하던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당시보다 십 도가량 낮아진 소주의 도수와 늘어진 뱃살이 몰입을 방해한 탓에 과거로의 추억여행은 오래 지속되지 못했어요. 현실로 돌아와 보니 양파 초절임과 열무김치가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동태전에 곁들일 초간장도 준비됐어요. 메뉴판에 등재된 열무국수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던 시원한 열무김치 오물거리며 비운 양재기가 셋에 달했을 무렵 노릇노릇하게 잘 지져낸 동태전이 고소한 기름 냄새를 몰고 등장했습니다. 만 원이 채 안되는 돈으로 받아본 동태전이 남산 왕돈가스를 품어도 충분할 큼지막한 접시를 가득 채웠어요. 가격이 헐타고 해서 들인 정성도 헐진 않았습니다. 주문을 받고 나서야 정값용 동태포에 밀가루 바르시던 것 봤거든요. 갓 지져낸 전과 재벌 과정을 경험한 바 있는 저는 같은 음식이라 볼 수 없을 만큼 현격한 맛의 차이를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뜨거운 번철을 처음 접해본 동태전은 한참을 망설인 끝에 슬그머니 잡아본 첫사랑 그녀의 섬섬옥수 못지않게 보드랍지만 오직 업장 측의 편의만을 위해 미리 잔뜩 준비해둔 동태전을 다시 한번 덮여낼 경우엔 청하골 훈장님께서 선보이는 웨이브만큼이나 뻣뻣하기 십상이지요. 예보다 배 이상 비싼 가격을 지르고도 기름 두 번 먹은 동태전을 마주했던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자각했을 즈음엔 지금 씹고 있는 게 동태전의 외형을 빌린 행복이 아닐까 싶은 생각마저 들더군요.
맛있는 수고가 겹겹이 쌓여 저녁에 술 한잔하자고 친구들 불러 모으고 싶은 맛을 만들어냈습니다. 시큼털털한 초간장과는 물론이요. 시원한 열무김치와도 스스럼없이 어우러지던 사교성 좋은 동태전이었어요. 그리 오래지 않아 작지 않은 사이즈의 접시를 가득 채웠던 동태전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